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.
안녕하세요. 이거 오늘 해볼 게임은 배그가 아니에요. 네, 배그 보고 싶은 사람은 전에 올린 거 있으니까 뭐 보고 오세요. 이거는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 게임이에요. 일단은 제가 여자친구를 사귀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진짜 여자랑 대화를 해본 적이 태어날 때도 없네요. 하여튼 제가 또 누구 팬이겠습니까? 아읍유. 예, 아음유님 팬이기 때문에 이게 여자친구가 그분이라고 생각하고 하면 조금 더 편하겠죠. 왜냐, 아니 나는 여자친구를 사귄 적이 없어. 그니까 뭐라도 상상을 해야 돼요. 이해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. 자, 일단 키 설정이 grab, 블리츠크랭크 기술이 여기 있네요. Grab, left click. 아, 왼쪽 클릭이 잡는 거고, rotate 모르겠지만 rotate가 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우클릭이네요. 그럼 왼클릭이 우클릭 뿐이잖아. 뭐야? 방금 내 여자친구 수염 있었는데? It's a little dark in here. Can you light the candle? Dark? Dark 뭐? 불 켜달라는 거죠? 아, 잠시만, 잠시만. 화내지 마. 화내지 마. 뭐요? 토탈 91? 끝난 거야? 아, 그냥 나가버리네. 미안해, 미안해. 일단 어둡다고? 잠시만. 그럼 불 켜야 되는데? 잡았어! Nice. Nice! 성공! 좋아요. Could you pour us some wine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와인 졸라고. 오케이. 줘야지, 그러면은. 근데, 못 봤어, 못 봤어. 옷 색깔이랑 똑같아서 지금 흘린 거 모르죠? 어! 자, 일단은 가서. 자. 뭐야, 피야? 피야 뭐야, 색깔 이거. 나 오늘 가함할 거야. 자. 짠! 짠! 왜? 짠? 어? 자, 이거 너 먹어, 너 먹어, 너 먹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너 먹어, 너 먹어. 너 먹어! 너 먹어! 뭐 때문에 화난 거지? 병나발 보려고? 뭐야? 자. 뭐야, 이거 버그. 자, 먹어? 가버렸네. 진짜 여자의 마음은 이해할 수가 없어. 이해하러 가면 안 돼요. 의식의 흐름대로 맡겨야 돼. 자, 일단은 불 켜고.
불 켰죠? 자, could you pour us some wine? 와인 달라는 거야, 뭐야? Could you something to drink가 마시겠습니까? 니까 자, 먹어 일단은. 아, 따라달라. 오케이.
이 뭔?
이거 뭐야, 오줌이야? 색깔 왜 이래 갑자기? Can you fill me 3 meatball? 내 미트볼 움직이는데 이거? 이거 새똥구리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? 예, 걔 노잼이었고요. 무리수 드립 안 하겠습니다. Can you feel me? Feed me? 달라고? 줘야지 그러면. 줄게 줄게 줄게! 자, 기다려봐. 먹어. 먹어. 먹어! 자, 짜장면 먹어 일단은. 뭐라는 거야? 영어 해석이 안 되니까. 아니 왜 나는 한국 사람인데 외국 여자를 사귀고 있지? 뭐야 이거 무한동력. 계속 떨어져. 닥터 스트레인지인가? 닥터 스트레인지, 아, 그 토르를 보시면은 닥터 스트레인지가 로키를 계속 떨어뜨리는 장면이 있어요. 바로 저 장면을 보고 만든 게 아닐까 작은 추리 한번 해봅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미안해 미안해. 좀 상대하기 어렵네. 자, 빠르게 하겠습니다. Can you feed me meatball? Feed me가 뭐죠? <laughs> 치워봐 이거. 세 개를 달라는 거야? 오오오, 안돼. 먹여달라는 거 아니야? 뭐야 feed me? 에라이씨. 왜? 가득? 와인 이렇게 가득 먹는 거 아닌데. 자, 앙. 수염이나 좀 떼라 이씨. 자, 불, fire in the hole. 와인. 왜 놀랐어? Could you feed me meatball? 자, 먹어. 먹어! 이게 미트볼이 그건데. 미트볼 이거 토 나오는데 이거? 그냥 미트볼 안 먹으면 안 되나? 어두워. 어둡진 않은데, 딱히 어둡진 않은데.
자, 불 붙이고. 자, 여기서 와, 여기까지는 쉬워. 여기까지는 쉬워. 자, 아, 먹여줄게. 재밌지? 아,
사랑해요.
야, 수염 좀 떼라, 씨. 나 게이였어? 자, can you feed me three meatball? 미트볼을 달라. 줄게, 줄게. 먹어, 씨. 손으로 줘볼까요? 자기 걸 먹여달라는 거겠죠? 오, 뭐야, 먹였어. 둘, 셋. 님들, 저는 몇 분 전에 사귄 여자친구가 있었지만은 제가 여자를 좀 마음을 이해 못 해주나 봐요. 예. 저는 여기서 헤어졌지만은 님들 한번 도전해보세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